그네, 나무도 들어가네. 되나? 물이 조금 줄었고. 얼마나 필요한 거야? 이거 서른 개. 숫자 우선 외워두고. 자, 집을 색칠합시다. 기타 요거. 아, 폴리머 엄청 많이 들어가는구나 이것도. 나와라. 어우, 시끄러워. 됐을려나? 아니야. 지금 뭐가 더 필요해. 저게 이거 화약 얘가 들어가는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시멘트인가? 뭐가 들어갔었지? 아, 기억이 안 나. 시멘트. 아, 전부 다 또 올려놨구나. 시멘트. 아까 화약 서른 개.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삼백오십삼 개. 잠깐만, 이게 아까, 아, 추가로 더 놨지. 자, 어떻게 해야지 만들어질까? 지금 여기, 아, 만들어졌네. 이거 필요 없네. 백육십 개? 해보자. 해봐, 해봐, 해봐. 백육십 개에서 얼마나 줄까? 하나도 안 줄었네. 열 개로 늘었는데. 그냥 물 넣고 나무 넣고 예, 과일 넣고선 그냥 태우면 되나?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자, 이거 열다섯 개 올라가는 것까지만 봐요. 좀 만들어지지? 만들어지지? 빨리, 빨리, 빨리. 만들어질 때가 됐는데.
어, 우선 장전을 좀 해볼까? 열다섯 개. 근데 이거 안 필요하네. 이 정도만 있으면 되고. 근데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아씨, 비 올 때 해야 될걸. 비 올 때 할걸. 물이 없어, 물이 없어, 물이 없어. 아, 이렇게 되면은 다음 비 올 때까지 이거 제작을 못한다는 소린데 왜 안 차? 오케이, 하얀색. 왜 안 되니? 왜 색칠이 안 되니? 왜 색칠이 안 돼? 설마 이게 흰색으로 색칠됐다고 우기진 않을 거 아니야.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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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씨, 무슨 덤앤더머도 아니고. 블랙. 흰색 빼고. 아, 물이 없다, 물이 없다, 물이 없다. 이게 왜 색칠이 안 될까, 진짜? 어, 이러면 색깔 변해야 되는데? 난감하네. 진짜 난감하네. 왜 이러지? 그래, 이렇게 돼야지. 여기 하나 건너뛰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나머지는 빨간색으로 들어가면 이쁘겠죠. Good. 아우씨, 눈부셔. 이런 식으로. 아, 집에 들어가서 하자, 저건. 이렇게, 이렇게. 아이, 아, 야, 야, 여기까지 하면 안 되지. 멍청한 십일이라. 색칠 공부도 못해.
아, 나 진짜 중독성 쩌는데? 아까 여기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지금 <clears throat> 이게 뭐냐? 잠깐만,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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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르젠타고 이거 총 안 나오잖아. 페브리카, 페브리카에 가려가지고 저희가 안 돼요. 그렇다면 가자, 렉스. 너희 생존에, 생존하는 이유를 좀 알려줘. 너는 여기 색칠하기 위해서 태어났단다. 이렇게 이렇게. 어우 씨. 렉스, 너가 우리 집을 위해서 뭔가 했구나. 옥상은 또 어떻게 이쁘게 해야 되지? 가자, 아르젠. 아르젠 필요 없어. 아, 아르젠, 아르젠, 아르젠 너가 필요해. 여기 끝에부터 여기 하나 건너뛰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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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안 보인다? 아, 삼 인칭? 아, 요렇게 되네 또. 내가 원하는 게 아닌데. 얘랑은 또 안 맞잖아. 이렇게 되잖아. 아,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어우, 그동안 너무 눈부셨었어. 나머지는 다 빨간색. 콜. 야, 물 들어가자. 가자, 아르젠. 똥 싸고 뚫어줘야지. 하고 저기 테리지노 암만 죽여도 개체수가 계속 늘어나. 구 번, 영 번.
이거 뭐야 이거. 왼쪽에 저거 채색 영역 저거 뭔 소리야? 처음 보는 거였어요. 자, 빨간색 만들러 갑시다. 얘가 고랩인데? 이속 위주로 찍고 있는데 왜 이리 느릴까? 다 왔어. 여기 한번 착지, 착지. 어, 바닥은 뭔 색깔로 해야 되지? 들어가고, 잠깐만. 나와라 빨간색. Hurry up. 좀 빠르게. 어우, 좋아. 이래서 우리가 이거 빨간색으로, 아, 검은색으로만 했었죠. 다른 색깔은 좀 안 이뻐가지고. 에이, 저기서부터 올라가라고. 아이! 아이씨, 여기, 여기 검은색 나중에 다시 칠하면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기도 빨간색이죠, 원래? 이렇게 들어가서 하고. 안 된다. 뭐 들어가서 하면 되고, 들어가서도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렉스 타고 또 하면 되고. 이런데 어, 이뻐지는 것 같아. 아우 씨, 여기를 못 올라가. 색깔이 조금 더 어두웠으면 좋겠다, 빨간색이. 제가 다크 레드 쪽 좋아해가지고. 제가 아까 검은색 삑사리 난 거 그거 하나만 고치면 되고. 옥상 가자, 아르제.
짜잔. 아, 채색 영역 일 번, 이 번 이게 뭐야? 아닌데? 왜 일 번 사용, 나머진 비활성화지? 옛날에 저런 거 없었는데? 새로 업데이트된 건가? 저게 뭔지는 모르겠네요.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검은색. 아까 왜 삑사리 난 거? 으쌰! 여기죠? 오케이, 외관은 끝났고 내부. 내부는 다 블랙으로 할까? 노란색? 물 떨어졌잖아. 야, 겁나 많이 들어가네. 보라색? 파란색도 있고. 다 섞어버릴까? 그래, 죄다 섞자. 아, 흰색도. 아, 나 자꾸 아르젠 위치를 왜 자꾸 까먹지? 여기 있었구나, 내 아르젠아. 노동시킨다고 뭐라고 하지만 똥 싸게 해줬잖아. 저것들을 전부 다 짬뽕시키면 무슨 색이 나올까요? 옛날에 저거 만들 때 어떻게 했었지? 이렇게 물 걱정을 안 했었는데 물을 옆에다 빼놨었나? 여기서 파이프로 물을 끌어당겼었나? 저거 어떻게 했었지? 저기 우리 집. 음... 착지. 아저씨 지금 비 오고 있네? 나 저기 왜 갔다 왔니? 파이어. 아, 나 저기 왜 갔다 왔니 진짜? 하얀색 검은색이 나와? 하얀색 검은색 빼고.
자, 이제 뭐가 나올래? 뭐가 나올래? 야, 비 그쳤어. 보라색, 뭐야, 갈색, 보라색 빼고. 아, 물 없다, 물 없다. 한 번 더. 자, 이제 뭐가 나올래? 나와라! 아씨, 또 이거야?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섞으면은 이게 그 열매들 색깔 조합에 따라서 나오는 게 또 다르거든요. 네, 아프리카 홈페이지에 전에 시청하시던 분이 올려줬는데 지금 그거 안 보고 막 하고 있습니다. 나와라! 아, 그래도 보라색이네. 파란색만 두고 보라색 우선 장전해주고, 약간 좀 변태스럽게 가요, 색깔을. 여기도 칠해주고, 여기, 여기. 다른 거는 갈색. 어, 나름 괜찮은데? 나름 괜찮아. 그나저나 이 계단은 뭔 색깔로 칠하지? 좋아, 좋아. 티나지 않고 딱 좋아. 파란색에선 나온 게 없다. 물이 없어서 그런가? 아, 물 없다. 된장. 나와라, 파란색. 이 층 바닥은 뭘로 지을까? 이 층 바닥. 파란색 나왔고, 이제 거. 파란색 안 쓴 색깔이 또 뭐가 있지? 흰색? 흰색 아까 색칠이 안 됐잖아.
여기부터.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나머지 뭔 색깔로 칠하지? 색이 조합이 더 이쁜 것들이 있는데 왜 흰색이 안 될까? 흰색은 저거 지우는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내 몸에만 바를 수 있고, 철에는 기존 색깔을 지우는 용도인가 봐요. 그네. 덕분에 파란색 염색 한 번 더 써야 되죠. <laughs> 아깝게. 무난하게 이 색깔로 다시 한번 갈까? 아우, 계단, 계단, 계단. 자, 이제 계단이 문제인데 좀 화끈한 색깔 없나? 나 왜 노란색이 없지? 노란색? 물 떠봐야 되잖아, 씨. 자, 마지막 한 번 더. 가자, 나름 이소가르젠. 고기 하나 팔고. 어, 염색 저거 나온 걸로 내 옷도 좀 칠해야 될 것 같아요. 털옷도 이거 색칠하면 되게 이쁘거든요. 가자. 똥 싸고. 자, 우리 집 색깔 멀리서 보면 얼마나 이쁠 거야. 안 보인다? <laughs> 뭐 곰팡이 쓴 것 같아. 야, 씨. 블랙과 레드의 조화가 저거밖에 안 된단 말이야? 파이어. 노란색 하나만 나와라. 아, 그 사이에 털옷.
털옷도 한번 죽어가지고 털 가죽 없어서 이거밖에 없어. 풀세트가 색깔이 안 만들어지는데. 노란색 짠! 나와봐. 나와봐 노란색. 나오라고 이 노란색아. 아, 이게 일곱 개밖에 없구나. 좀 캐올까? 노란색 콜. 끊기지 마. 쫄잖아 내가. 뭐야 이거. 왜 일부밖에 색칠이 안 돼? 왜 색칠이 되다 말어? 얼레? 얼레? 야, 여기는 왜 색깔 안 들어가? 다른 색깔도 일어나? 그네, 여기밖에 안 들어가네. 아이씨. 됐어. 노란색이 더 이뻤나? 아, 됐어, 됐어, 됐어. 뭐 저거까지 신경 써.